오늘 저는 다니엘서 11장 32절과 시편 73편 28절, 오늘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설교 제목을 왜 하나님인가 라는 제목으로 제가 잡았습니다. 여러분, 보통 설교를 준비하는 목회자들은요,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설교의 내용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만은, 저는 한 번씩 설교의 제목을 잡을 때마다 굉장히 신경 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설교의 제목을 통해서 성도들이 이미 설교의 내용을 다 알 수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마 여러분들이 제 설교를 많이 들어보셨지만 설교의 제목을 통하여서 이렇게 딱 쉽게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궁금증도 있어야 되고, 또 여러분이 어떤 그 알아가려고 하는 그 의지를 제가 증폭시키기 위해서 그러한 설교의 제목을 잡죠. 예를 들면 지난주 우리 엄청 더웠잖아요. 그죠? 지지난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제가 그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설교의 제목을 잡았잖아요. 무더위는 이겨내야 합니다. 무더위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무더위는 이겨내야 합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 주보 한번 찾아보실래요? 주보 한번 사면 한번 보세요. 주보 사면 한번 보실래요? 다 한번 찾아보세요. 주보 사면 보시면 주일 예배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죠. 무더위는 이겨내야 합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 첫 번째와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물가에 심어진 나무인지를 점검하라. 하나님을 의뢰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라. 잘하셨어요. 예. 여러분, 무더위라는 것은요, 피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어떻습니까? 점검하면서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무더위가 오든지 간에 잘 점검하면서 이겨내야 어떡합니까? 승리 깃발을 꽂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설교 제목은 좀 다르죠. 왜 하나님인가? 좀 설교 제목을 좀 부드럽게 하려면 하나님은 누구신가? 이게 좀 일상적인 설교의 제목인데, 오늘 저는 좀 여러분에게 약간 좀 도전적인 제목이죠. 도발적인 제목이죠. 좀 단도직입적인 질문을 가지고 왜 하나님인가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이런 제목을 잡게 되었냐면, 이번에 우리 교회가 여름 수련회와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데, 제가 교장 선생님으로서 우리 모든 우리 주일학교의 그 주제와 성경 구절을 받고 제가 검토를 하는 중에 공통점을 발견했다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는 각양각색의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특성에 맞추어서 또 시대에 따라서 이 주제들이 다양하게 변하는데, 야, 이번만큼은 영아부로부터 청년부까지 모든 주제의 핵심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입니다. 초등부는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그리고 중등부는 벌써 애들이 벌써 큰지 몰라도 한글을 안 쓰고 영어를 썼어요. 예, countless. Countless가 뭐냐면 셀 수 없단 말이에요. 뭘 셀 수 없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을 셀 수 없다. 그 중학생들에게 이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고등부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라. 청년부는요, 일상에서 만난 예배. 일상에서 만난 예배는 좀 하나님하고 다르지 않나? 천만에요. 예. 일상에서 드리는 예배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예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 영아부부터 청년부까지 본문은 다 다릅니다만은 그러나 가장 중심에 들어가는 한 단어가 뭐죠? 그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렇다면 왜 주일학교 아이들이, 왜 청소년들이, 왜 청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될까? 왜 하나님에 대해서 이 무더운 여름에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야 될까? 제가 여러분 이 주제를 가지고 아, 그렇구나. 예. 여러분, 아이들이 하나님을 저토록 알아간다면 여러분, 우리 기성세대도 우리 부모님들도 반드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점검할 필요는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분이 누구십니까? 목회자예요? 여러분, 목회자는요, 여러분 인간입니다. 바뀔 수도 있습니다. 주님 부르시면 가야 됩니다. 예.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라고 가르치는 이 세대와 하나님이 없다라고 인정하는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와 세대를 살아갈 때에 여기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번 이 무더운 여름에 우리 선생님들이 왜 하나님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아이들이 이런 말씀을 배운다면 우리 기성세대도 물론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들은 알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적어도 두 가지는 정리해서 아이들에게도 물어보세요. 너 이번에 배웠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내가 목사님한테 배웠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된다면, 여러분, 신앙교육은요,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요, 왜 하나님인가?
왜 아이들이 하나님을 배워야 될 것인가? 그리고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인가? 오늘 저는 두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의 삶에, 그죠? 잘 각인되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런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데 하나님을 믿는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편 14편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예. 어리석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 여러분 한 발자국만 나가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면 여러분 공기만 생각해 보세요. 이것만 보더라도 하나님이 공기를 딱 잘라버리면 오늘 여기에서 숨 쉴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요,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포로로 잡혀갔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이유가 뭐죠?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랐던 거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어떡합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이 혼합주의가 그들 가운데 비일비재하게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향하여 손가락질할 이유가 없는 게 뭐냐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도 하나님이지만 돈도 하나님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이지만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이지만 직장이 하나님이 될 때가 있습니다. 병 앞에서 섬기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증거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니엘서, 오늘 다니엘서 읽었잖아요. 여러분, 이 다니엘서는 예언서입니다. 예언서. 미래를 예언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미래를 예언하면서 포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다니엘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심판을 받았어요. 포로로 잡혀간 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심판을 받게 된 그들을 향해서 다니엘 선지자는요, 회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회복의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이죠. 다니엘서 11장 32절 한 번 더 보세요. 우리 빨간 글씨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그래서 회복되는 거예요. 보세요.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뭐 한다고요? 강해지는 거예요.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뭘 강해집니까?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 뭘 용맹을 떨칠 수 있습니까? 그런데 뭐예요? 포로로 잡혀갔다 한다 할지라도 뭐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면 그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그는 용맹을 떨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해지고 용맹을 떨치잖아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문제가 뭐예요? 그게 회복입니다. 회복. 연약한데 어떻게 회복됩니까? 아픈데 어떻게 회복이 됩니까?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회복이 됩니까? 여러분, 다니엘 선지자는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 여러분 상도의 성도들이 회복되는 것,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회복되는 것, 다른 거 없어요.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요, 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용맹을 떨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 힘을 가지고 나가서 이겨내는 거예요. 그게 회복이에요. 그런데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 있는가 하는 문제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알아갈 수 있는가? 여러분, 결론부터 그냥 제가 내려드릴게요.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요, 완해 불가입니다. 완해 불가. 여러분, 완해 불가가 뭐예요? 완전하게 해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네. 하나님을 완전하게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11장 33절 한번 보세요. 우리 이 성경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보세요. 깊은데 얼마나 깊은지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의 풍성함은요, 그 깊이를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의 판단은 이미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의 길은 우리 인간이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도 완전하게 하나님을 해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 보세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성경에서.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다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 라고 고백하는 것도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그 교만의 반대말이 뭔 줄 아십니까? 그게 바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과 나는 하나님을 다 알아 라고 하는 사람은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상통합니까? 어리석은 사람으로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 교부였던 아우구스티누스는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시다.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피조물의 머리로 창조주 하나님을 완벽하게 이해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죠. 그죠? 내가 하나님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완벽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얼마나 교만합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약에 당신 하나님을 완벽하게 이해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금방 목사님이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면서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를 계시하셨어요. 자기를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를 계시하셨는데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계속해서 이해하도록 만드셨어요. 계시하셨는데 그 계시가 뭐냐 하면 자기 계시의 두 가지인데요. 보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우리 신앙이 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연약한 분들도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이 배우셔야 돼요. 암송하셔야 돼요. 여러분, 특별 계시는 뭐냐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자기를 계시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늘 여러분 손에 들려져 있는 성경이에요. 여러분 핸드폰 속에 들어가 있는 성경이 바로 특별 계시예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자기를 계시하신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일반 계시입니다. 이 일반 계시는 뭐냐면 일반적인 자연, 그죠? 그리고 어떡합니까? 양심, 우리 속에 있는 양심. 그리고 어떡합니까? 어떤 이 인류의 역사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역사. 여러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번에 수재를 당한 것을 바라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여기에서 뭘 바라봅니까? 여러분, 자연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달나라에 로켓을 쏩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얼마나 발전해 있습니까? 뭐 전기로 가는 자동차, 수소로 가는 자동차, 세상에. 여러분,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는 자동차 아닙니까? 임금님들도 못 탔던 자동차를 어떡합니까? 요즘 다 타고 다니잖아요. 여러분, 지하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나게 과학이 발달해 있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인간같이 보이지만 얼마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인간이 교만의 끝판왕을 달리잖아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여러분, 비만 조금 와도 100mm만 더 와도 400mm가 오니까 완전히 그냥 온 마을이 잠겨버렸어요. 예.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것 보면서 여러분 뭘 느끼시는 것입니까? 저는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예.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뭐 우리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예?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런 비만 조금 와도, 예? 얼마나 많은 인명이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여러분 그 재물, 여러분 그 무너진 거 보시면요, 아마 이번 수해 복구되면 엄청난 금액이 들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이런 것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듣기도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기도했잖아요. 그죠? 예배 드리기 전에 함께 기도했잖아요. 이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더 하나님 앞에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완전하게 안다, 이것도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특별한 계시, 성경을 통해서 자기를 열어주셨어요. 여러분, 일반적인 자연과 양심과 역사와 우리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학교가 이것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요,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무더운 여름입니다. 물론 에어컨 밑에 쉬면 너무 좋겠지만은, 그러나 왜 하나님인가? 왜 하나님이어야 하는가? 여러분, 이 말씀을 집중적으로 가르칠 때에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꼭 보내주셔야 돼요. 예? 여러분, 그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잖아요. 강하여집니다. 용맹을 떨칩니다. 이상하게 자신감이 생겨요. 예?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립니다. 그럴 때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유혹이 온다 한다 할지라도 힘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인가? 하나님을 알 때 강해지는 거예요. 예? 용맹을 떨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왜 시험 들었다고 합니까? 왜 어렵다고 합니까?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다 어렵습니다. 어렵지 않는 사람 한 사람도 없죠. 예? 여러분, 이 세상이 쉽습니까? 한 사람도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 어떡합니까? 우리가 잘 이겨내는 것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고 용맹을 떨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7, 8월 달 성경 통독이 뭐죠? 특별 계시를 읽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 계시가 뭐예요? 성경학교를 통해서 어떡합니까? 그 성경학교 안에 선생님과 아이들과 함께 합력하여 어떡합니까? 선을 이루는 것. 그게 일반 계시예요. 그게 어떡합니까? 오늘 우리 상도제일의 성도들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을 알고 경험할 때 그게 힘이 된다고요. 용맹을 떨칠 수 있다고요. 예. 힘이 없다, 힘이 없다 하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용맹을 떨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은요, 여러분 이 무더운 여름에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73편 28절 우리 한 번 더 우리 빨간 글씨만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한 번 더요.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은요 거리의 문제예요. 하나님과 거리가 가까우면요 그 사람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거리가 멀잖아요. 그 사람은 어떤 직분자가 됐다 한다 할지라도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가 복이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복 그러면요 거의 대부분이 눈에 보이는 복을 이야기합니다. 자녀가 잘 되는 것, 건강한 것, 좋은 집을 사는 것, 승진하는 것, 그죠? 이런 게 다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요, 이러한 복은요 복의 현상입니다. 복의 현상. 예, 복의 현상. 여러분 복의 현상은 내 소관이 아니에요. 기도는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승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좋은 사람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잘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자녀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기도는 할 수 있어. 그러나 기도는 할 수 있지만 그 복의 현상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이야기할 때는요, 복의 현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의 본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의 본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 우리 부모님들이잖아요. 여러분 부모님들이신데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사위나 여러분의 며느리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자녀나 사위나 며느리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유산을 바라보면서 막 그냥 뻔질나게 찾아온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뭐 그래도 감사해요. 예. 그래서 요즘에 뭐 그 뉴스인가요? 제가 보니까 막 끝까지 쓰고 가겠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예. 뭐 주는 척하면서 안 준대요. 예. 뭐 줄똥 말똥 하면서 안 주고 계속해서 오게 만든대요. 그것도 뭐 지혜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가슴 아픈 이야기죠. 여러분, 부모의 유산과 부모의 재산과 부모의 가지고 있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자녀가 효도한다. 그럼 뭐예요? 그 복의 현상을 바라보고 가는 거잖아요. 진짜 복은 뭐예요? 나를 낳아준 부모님, 나를 길러준 부모님, 비록 요양병원에 계시더라도, 비록 그가 잘 걷지 못하더라도 그 부모님이 내 부모님인데, 그죠? 내가 잘 모셔야지. 예? 우리 며느리들, 사위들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낳아주진 않았지만 나와 결혼한 사람을 낳아준 사람이잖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함께 마음을 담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에요. 가까이 하는 게 본질이에요. 그 부모님을 가까이 하는 게 본질이에요. 그리고 나면 여러분, 복의 현상은요, 그 다음에 다 주어지는 거예요. 알아서 주어지는 거예요. 예, 알아서 주어지는데 복의 본질은 온데간데 없이 그 복의 현상만 가지고 막 그냥 형님, 이번에는 형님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3번 갔는데 4번 가면 어떻습니까? 5번 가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복의 현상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 가지고 여러분 복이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그게 결국은 화근이 됩니다. 진짜예요. 진짜 화근이 됩니다. 진짜 복의 본질은 뭔 줄 아십니까? 가까이 갈 부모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자주 방문하는 거예요. 저도 잘 안 됩니다만은, 예? 자주 방문하는 거예요. 자주 전화드리는 거예요. 예? 뭐 할 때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너무 간단해요. 왜 간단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핸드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핸드폰 차에 두고 오면 어떡합니까? 쫓아가서 가지고 오잖아요. 집에 두고 와보세요. 쫓아가서 가지고 오잖아요. 핸드폰 없으면 어떡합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막 불안해. 저도 마찬가지예요. 핸드폰 한번 집에 두고 왔더니 뭐 할 게 없어. 그래서 어떡합니까? 빨리 집에 가서 핸드폰 가지고 목양실에 올려놓으니까 마음이 평안해져. 아니, 성령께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핸드폰님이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야. 핸드폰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편해. 핸드폰 없으면요, 이게 막 계속 종잡을 수가 없어. 누가 전화 왔나, 카톡 왔나, 아무도 전화하지 않고 아무도 카톡, 자기 혼자 그냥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야. 막 나는 바빠, 나는 바빠, 핸드폰 왔을 거야, 전화 왔을 거야, 누가 왔지 받아보면 아무도 없어. 또 이상한 보이스피싱만 와 있어. 요즘 대출하라고 얼마나 많이 문자 오는지 몰라. 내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았는지 몰라. 나보고 대출을 그렇게 자주 받으래.
그런 문자들만 와요 잖아요. 근데 핸드폰만 없어도 우리 얼마나 종종걸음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핸드폰 하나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그런 뜻은 아니지만, 그죠? 예. 어떻게 하든지 간에 상도제일 성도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그래서 여러분 7, 8월 달 동안 여러분 특별 계시를 읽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는. 저는요, 이번 다음 세대를 바라보면서 기가 막히잖아요. 모든 부서가 다 하나님이에요. 공통점이 하나님이야. 공통점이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들이 기성세대가 먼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 주일학교 우리 다시 한번 주제 한번 다시 보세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뭐예요? 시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 초등부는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중등부는 뭐예요? 이러면 그냥 지나가면 돼. 고등부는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라. 청년부는 뭐예요? 일상에서 만난 예배. 와, 제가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왜 하나님인가? 어떻게 하나님 기가 막히게, 오늘 장로님도 기도 가운데 보면 그 다 하나님이죠, 하나님. 예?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야. 여러분, 우리 신앙의 교본이 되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답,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뭔 줄 아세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죠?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여러분, 어떻게 영화롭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영원토록 그를 즐겁게 할 수 있습니까? 아유, 목사님, 말이 안 됩니다. 아니요, 말이 되죠. 여러분, 저게 뭡니까? 완벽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건 요구하지 않습니다. 너희 집 다 팔아서 교회에 다 바치라. 혹시 뭐 그런 음성 들었으면 뭐 순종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aughs> 하나님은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진짜 기본을 말씀하세요. 기본. 야, 너 가까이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자주 왔으면 좋겠다. 그거 아니에요. 자주 왔으면 좋겠다. 전화 자주 했으면 좋겠다. 그거 아니에요. 네? 하나님도 똑같으세요. 야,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 가까이 했으면 좋겠다. 네?
네가 나를 가까이 하면 그게 네 복인데, 그게 복의 본질인데, 이 뒤에 것은 다 내가 너한테 주려고 미리 다 준비해 놨는데, 이게 돼야지, 이게 돼야지. 가까이 하는 자가 돼야지. 여러분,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인데요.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은요, 청년부 수련회의 주제 말씀이에요. 잘 보세요. 여러분, 6절, 7절, 8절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No. 8절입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뭐 한다고요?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아니냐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맞다 이 말이에요. 네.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설교 요약카드 보실래요? 왜 하나님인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두 가지로 압니다. 시작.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죠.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복의 본질입니다. 복의 현상을 따르지 말고 복의 본질을 통해서 여러분, 저게 여러분 마음속에 딱 있어야 돼. 아, 그래, 하나님을 알아야지. 특별 계시인 성경과 일반 계시인 자연 만물을 통해서 알아야지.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지. 이게 복의 본질인데. 기도하겠습니다.